두산 베어스 팀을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팀의 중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박건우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박건우는 1990년 9월 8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동네 형들과 뛰어노는 것을 무척 좋아했으며 이 시절부터 형들과 테니스공을 갖고 하는 야구를 접하며 운명처럼 야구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같이 야구를 하던 형이 공원에 안 나오기 시작했고 시간이 흘러 이 형이 역삼초등학교 야구부 유니폼을 입고 나타나 정식으로 야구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동네에서 함께 야구를 한 형이 있었어요. 늘 형보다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는데 어느 날 그 형이 야구 유니폼을 입고 나타나 야구부에 들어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집으로 돌아가서 부모님에게 나도 야구하고 싶다고 형을 이겨야 한다고 이야기하며 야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라이벌이었던 형을 이기기 위해 초등학교 3학년 시절 역삼초등학교 야구부에 입단하며 본격적으로 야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 야구부에 입단했을 때는 모든 선수들이 그렇듯 투수를 하고 싶어 했지만 감독님의 달콤한 말에 속아 넘어가며 투수가 아닌 포수를 맡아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포수를 보면 시야가 넓어질 거야. 그리고 너는 포수를 할 체격이 아니니까 지금 포수를 하면 앞으로 야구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야 라는 말로 포수를 맡게 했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포수를 맡아 선수로 성장했으며 6학년이 되었을 때 유격수와 3루수를 맡아 자신의 재능을 증명해 보였고 이수 중학교를 거쳐 야구 명문 서울고등학교로 진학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1학년 시절까지 동기였던 안치홍 선수와 함께 내야를 책임졌지만 고등학교 2학년 시절 참가한 대통령배 결승전에서 두 번의 송구 실책을 범하며 우리가 알고 있는 외야수 박건우 선수가 탄생하는 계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대통령배 결승전에서 송구 실책 2개를 했는데 이후부터 내야 송구를 할 때면 손에 땀이 나고 제구가 잘 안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알아보니 블레스 증후군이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이 사건을 계기로 포지션을 내야수에서 외야수로 변경해야 했지만 자신의 노력과 재능으로 이 위기를 잘 극복해냈고 고등학교 3학년 시절 팀의 클린업 타자로 활약하며 팀의 중심 선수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활약 덕분에 세계 청소년 대표팀에도 선발되며 허경민, 정수빈, 김상수, 안치홍, 오지환 선수 등과 함께 대한민국이 세계 청소년 야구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태며 공수주를 갖춘 오툴 플레이어로서 많은 프로팀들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기대 속에 참가한 2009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2차 지명 전체 10순위로 두산 베어스 팀의 지명을 받으며 프로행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외야 신인 선수들 중 가장 먼저 지명을 받으며 팀에 많은 기대를 받았지만 너무나도 탄탄했던 외야진과 동기였던 정수빈 선수에게 밀려나며 아쉬웠던 데뷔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당시 정수빈 선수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시즌 시작 전 백업 외야수를 두고 고민에 빠진 김경문 감독님이 박종훈 2구 감독님에게 당장 1군에서 뛸 수 있는 백업 외야수가 누가 있는지를 여쭤봤고, 당장 1군에서 백업 외야수로 요긴하게 뛸 수 있는 선수를 찾는다면 정수빈을, 미래 주전 외야수이자 중심 타자로 성장할 선수를 원한다면 박건우를 데려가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당장 수비와 빠른 발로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정수빈을 선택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쉬운 데뷔 시즌을 보냈지만 2군에서 좋은 시즌을 보냈기 때문에 2년차 시즌 1군 진입을 노렸지만 아쉽게도 부상을 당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부모님과의 통화를 통해 꼭 좋은 선수가 되겠다라는 결심과 함께 야구에 대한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부모님이 원래 그런 말씀을 안 하시는데 이날 전화가 오시더니 우리 아들도 1군에서 뛰는 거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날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실내 훈련장에서 울면서 계속 스윙을 했었어요. 힘들었던 2년차 시즌을 끝으로 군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 경찰청에 입대했으며 이 시절 고교 시절부터 자신을 괴롭혀온 송구 문제를 극복해내며 뛰어난 외야수로 거듭나게 됩니다. 군 시절 외야수를 볼 때 로진백을 뒷주머니에 챙겨 나갔어요. 근데 이것 때문인지 편안한 느낌이 들면서 송구 문제가 사라졌습니다. 이 증상을 고친 것만으로도 군대에 일찍 갔다 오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군 전역 후 2군에서 보여준 활약과 좋은 몸 상태를 발판으로 1군의 모습을 나타내기 시작했으며 2014년 시즌 이종욱 선수가 NC로 이적하면서 주전으로 올라설 기회가 찾아왔지만 화수분 야구라고 불리는 두산답게 민병헌 선수에게 밀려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2015년 시즌부터 백업 외야수를 낙점받아 타율 3할 4푼 1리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두산 베어스 팀이 삼성 왕조를 무너뜨리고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태며 자신의 이름 석자를 팬들에게 알렸습니다. 경찰청 시절에 잠실에 갔었는데 주위에 팬들이 많았습니다. 혹시 우리를 알아볼까 싶어서 긴장했었는데 팬들이 저희를 보고 저 사람들은 직원인가 봐 라고 하셨어요. 정말 단 한 사람도 우리를 몰라봤습니다. 그러나 2015년 한국 시리즈 우승 이후로 두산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선수 중 한 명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2015년 시즌을 끝으로 메이저리그 진출을 선언한 김현수 선수의 자리를 차지하며 주전으로 도약하였고 이 시즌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하는 등 데뷔 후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며 많은 두산 팬들을 즐겁게 해줬습니다. 이 시즌 132경기에 출전해 타율 3할 3푼 5리, 안타 162개, 홈런 20개, 타점 83점, 득점 95점, 도루 17개, 출루율 3할 9푼, 장타율 5할 5푼을 기록했으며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두산 베어스 팀이 한국 시리즈 2연패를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2016년 시즌부터 유니폼 판매량 1위를 기록하며 팀을 대표하는 선수로 올라섰고 2017년 시즌에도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며 두산 외야수 선수들 중 최초로 22시 클럽 가입, 그리고 WAR 리그 전체 2위를 기록하며 많은 관계자들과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활약 덕분에 WBC 국가대표로도 선발되며 성인 국가대표팀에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2018년 시즌에는 리그 최고의 외야수 중 한 명으로 활약하며 팀을 정규리그 1위로 이끌었지만 가장 중요했던 한국 시리즈에서 24타수 1안타를 기록하며 극심한 부진에 빠져버렸고 결국 팀 또한 준우승을 차지하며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왜 아쉽지 않겠습니까? 나 때문에 우승이 날아갔는데 스스로 잘 이겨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올 한 해 부족한 것을 잘 보완해 가겠습니다. 2019년 시즌에 공인구 변경으로 인해 다른 타자들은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지만 본인은 작년과 비슷한 성적을 기록하였고 다시 한번 올라간 한국 시리즈에서 타율 1할 7푼 3리를 기록하며 좋은 기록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한국 시리즈 2차전 끝내기 안타, 그리고 3차전에서 한국 시리즈 첫 홈런을 기록하며 두산 베어스 팀이 통합 우승을 차지하는 데 큰 힘을 보탰습니다. 지난 시즌 많이 힘들었습니다. 제가 욕먹는 건 괜찮지만 주위에서 안 좋은 소리를 들으니까 그게 미안하고 많이 힘들었어요. 나로 인해 한 경기라도 이길 수 있어 행복합니다. 2020년 시즌 개인 성적이 전체적으로 하락하였고 팀 또한 한국 시리즈 준우승을 차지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지만 2021년 시즌 다시 한번 반등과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해 매경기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박건우 이야기 끝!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